자, 오늘은 연구하는 대학, 헌신하는 대학, 참여하는 대학 스탠바이 큐 서울여자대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서 서울여자대학교를 빛내겠습니다.
예.
그래서요, 서울보다 훨씬 더 잘, 왜냐면 여자 대학교니까요. 저도 여자잖아요.
오늘의 각오를 영어로
파이팅!
아주 저희 멤버들 모두 많이 up됐고요. 예, 오늘 촬영 up된 분위기 속에 하겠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이광자 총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합니다.
열린 지성의 공간 서울여대 캠퍼스에서 참으로 환상적인 광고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힘차게 출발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하나, 둘, 셋!
스탠바이 큐!
출발!
지난주에 이어서 3주 연속에 성공할지.
동문들의 수난은 계속된다. 중앙대편 강동희 4번 NG, 한양대편 임현식 5번 NG, 그리고 오늘 정재환 결정적인 순간에 NG.
하세요. 사람이 되려면 마늘과 쑥을 먹어야 해. 마늘 한 개와 쑥을 먹는 거예요. 자, 마늘을 먹고 그리고 쑥을 먹는.
자, 여기서 이름 NG입니다. 빨리! 빨리!
빨리 되려면
사람이 되려면 마늘과 쑥을 먹어야 해.
저거 안 깨지기 더 아파요.
아, 진짜. 누가 안 하라 그랬어, 이거.
안 하니까 이게 안 되잖아요.
누가.
요걸 이렇게 내려 꽂으면 되는 걸. 어? 요걸 이렇게.
자, 과연.
이게 뭔 망신입니까? 에?
들어가 안 돼.
우리 때 연기 좋았다고?
그냥 공포의 연기였지. 밥도 안 주고. 시간이 지금 벌써 9시 30분. 여기 온 게 4시인데 지금 벌써 9시 30분이야.
아니, 나는 껐어요. 이거 고장난 거예요, 이거.
오빠 휘파람 빨리 불어야 돼. 거기서 시간
아, 그리고 맨 처음 올 때, 나한테 출동할 때 아까보다 좀 늦었어.
네.
저 스타트가.
중이에요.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똥돼지를 잡아서 찍찍이를 떼어준다.
강호동 오빠가 잡으면은. 아. 이로 잡는 게 아니라? 적수를 만났네요.
원빈.
원빈, 정우성, 또
장동건.
장동건.
야, 정우성이 와가지고.
2시간을 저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도와줘야지. 지금 오늘 스마큐, 사실은 그 역대 스마큐 중에서 가장 또 어려운 단계 말이죠. 오늘 또 사실은 굉장히 그 조건이 안 좋습니다. 악천후 속에서 저희들이 스마큐, 방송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왜냐 말이죠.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40분입니다.
네.
8시 40분인데 12시가 되면 여기 있는 놀이동산의 전원이 꺼져버립니다.
아, 이게도 못해요?
또 나가시다가 또 개통 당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마요.
내 성공하면 어떡할래요?
성공하면 내가 훅 뛰어내릴게요.
예?
훅 뛰어내릴게요.
그러면 내 앞에 내 안 뛰내는 거 다 없던 일 해주시나요?
아, 그럼요.
예?
네, 그럼.
김성수 씨가 맹구톤으로 아줌마 수박 주세요를 맹구톤으로 해주셔야 돼요. 하이, 큐! 아줌마 수박을 주세요. 아유. 오케이.
아, 왜 그걸 또 먹어? 아, 그걸 왜 또 먹어? 아이.
못하겠으면 바꿔요.
어.
저기 들어가네요. 이야.
자, 이거 성공하면?
그러면 우리가.
나이스 큐! 됐어!
네, 성공.
낫짱이죠?
네.
이거 뒤에서 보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뒤에서 보면 안 되죠, 우리는.
하나, 둘, 셋! 야, 송은이! 생활력, 야!
발만 주어라.
네. 그 풍선이 안
진짜 엉덩이 이상하게 생겼다. 나는 태어나서 엉덩이 찔리는 기분이야. 엉덩이 이상하게 생겼다.
풍선이 조금.
오빠!
왜?
해봐요, 빨리.
왜?
아, 빨리 해봐요, 해봐.
내가 잘못,
오빠 해봐, 내가 해보면 되잖아, 빨리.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빨리. 등이 울퉁불퉁해. 아, 진짜.
촬영 스텝이 넘어졌나요?
뭔데? 왜 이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와, 저 지금 몇 대 맞은지 아세요? 왜 지난 거예요? 몰라요?
아니, 오늘 스태프들 왜 그러냐고, 오늘. 스태프들이.
NG가 처음이죠?
한 번도 한 적 있어요.
한 번도 안 되잖아요.
감독님. 야. 괜찮아요. 전 열심히 할게요. 보지 마. 아이고, 연예인들이, 너희들이 그렇게 힘이 없니? 너희들 자존심을 가져. 끝나고 소주 한잔 마시고.
오늘도 흰 구름은 산을 넘어서.
산을 넘는데요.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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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내려봐봐.